생각보다 과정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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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네요. 도합 두 달은 걸릴 것 같아요.
똑같은 양이나 아니면 반 정도 쓴다고 그랬죠.
수분이 들어가서 촉촉해지고.
오늘은 아무것도 없는 공강날인데 어, 오늘도 마침 프라이탁이 배송 왔다고 해요. 전 저희 집으로 바로 줄 줄 알았는데 일 층에 그 호출 버튼이 잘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없다, 저랑 컨택할 수 없다 이렇게 돼가지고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마트에 택배를 맡겨뒀대요. 근데 그 마트 근처에 또 마침 제가 가고 싶었던 빈치, 빈티지 마켓이 있었어가지고 오늘은 그 두 곳을 날이 좋은 김에 가보려고 합니다. 오후 중에 금방 갔다 오고 갔다 와서 저녁을 해먹겠어요. 네, 여러분, 아침을 먹고 어제 생각해보니까 프라이탁 수령하고 벼룩시장 갔다가 아무것도 못 찍고 기절을 한 거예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거의 열한 시간을 잤는데 그래서 어떤 걸 사는지 소개도 못 드린 것 같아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프라이탁. 제가 하도 프라이탁 노래를 부르니까 이미 제가 프라이탁이 있는 줄 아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글레어 말고 없단 말이죠. 그래서 샀는데 미쳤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짠! 이것도 같이 시켰습니다. 이 프라이탁 샤프. <laughs> 제가 샤프가 없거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옷이 다 시커매가지고 일부러 회색깔을 정말 사고 싶었는데 딱 있더라고요. 어떡해.
이제 프라이탁은 지름이잖아요. 비쌌죠, 굉장히. 근데 이번에 벼룩시장 가서 사온 애들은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너무 싸, 일단. 그리고 제가 갔던 우프 같은 데들은 어, 사람들이 헌옷수거함에 옷을 이제 갖다 주면 그거를 빨아가지고 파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예 일 대일로 파는 것 같아요. 여기 사는 주민들이 내가 더 이상 입지 않는 옷을 아, 이거 혹시 삼 유로에 팔까? 이런 식으로 내놓는 벼룩시장 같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입을 만한 옷들이 되게 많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제 친구들이랑 같이 입을 것 같은 비주얼일 거예요. 제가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니트인데 괜찮죠? 회색깔 니트라서 니트 까만 니트가 이거 샀는데요. 얘는 이제 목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얘도 걸, 이런 가격에 걸치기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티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뭐 사십 유로, 새 것도 십 유로이니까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보자 하면서 돌다가 이렇게 발견한 거거든요. 근데 되게 괜찮아요. 언제 봐도 좀 잘 어울리잖아요. 이렇게 샀는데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벌. 음, 일곱 벌 사는데 이십구 유로가 들었으니까 거의 뭐 하나당 사 유로, 오 유로 이렇게 산 거죠. 완전 대박이지 않나요? 다 옷, 여기서 사 유로, 오 유로면 밥도 못 먹거든요. <laughs> 밥이 다 십 유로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잘 샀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는 좀 정기적으로 <laughs> 지금 구월에 한번 털었으니까 시월이나 십일월에 한번 또 가서 한번 싹 털어줘야 되지 않을까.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많더라고요. 아우, 너무 귀여워, 미친.
Your teamwork art. Yes. Yes. Yes, please.
So I'm running a YouTube channel with my friends. I really want to branding myself as a YouTube channel and some being a like creator. 슈터랑 시내를 좀 돌아다니다가 집으로 돌아왔고요. 어, 지쳐 지쳐. 아직은 여섯 시가 넘으면 굉장히 지치는 그런 몸뚱아리입니다. 오늘 아침에 학교에 가는 길에 그냥 질러버렸습니다. 뭘? 여행을. 그래서 내일 아침에 아침 일찍 탈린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헬싱키 항구에서 배를 타고 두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좋죠. 불닭볶음면 유통기한이 금요일까지거든요. 오늘이 수요일이고. 근데 제가 목금 에스토니아에 다녀오잖아요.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아서 피곤한 김에 먹고 지금 빨리 자려고요. 빨리 밥 먹고 그냥 후딱 자서 내일을 준비하겠습니다.